최용신 배움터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 할 것은 벡터함수 또는 벡터방정식, 그것에 대해서 배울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제일로 핵심적인 것은 어떠한 벡터 함수를 보고 그래프를 그릴 줄 아는 능력이거든요. 또한 어떠한 벡터함수 또는 벡터 성분 함수들 있죠. 그것들을 보고서 벡터와 일반 곡선과의 관계를 연계시키는 능력입니다. Vector function은 실수에서 벡터로 가는 함수거든요. 이때 매개변수 형태로 나타내지는데 매개변수 t는 실제 응용 예에서는 거의 대부분 시간 t예요. 왜 시간 t가 되어지겠습니까? 당연하죠. F는 MA가 MDT의 제곱분의 D의 제곱 R 그렇게 되어지잖아요. 결국은 F는 MA가 시간 t를 매개변수로 삼는 미분방정식 형태이기 때문에 그러지요. 그러면은 vector function RT 벡터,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나타내냐면은 FT의 X방향 플러스 GT의 Y방향 플러스 HT의 Z방향 이렇게 나타내거든요. 이때 단위 벡터들 앞에 있는 FT, GT, HT 이것들을 component function이라고 해가지고 성분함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 표시를 FT, GT, HT 이렇게도 나타내 줍니다. 그런데 어떤 책은 그냥 가로를 쳐줘요. 즉 말해서 이쪽을 꺾쇠로 꺾든지 가로로 치든지 간에 그것은 저자 마음이지 정해진 규칙이 있는 것은 아니다. 다만 이것들을 보고 이것들이 좌표인지 벡터 성분들인지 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집니다. 실례로 RT 벡터가 t분의 sin t x cap 플러스 1 플러스 exponential t y cap 플러스 ln 1 플러스 t의 z cap 이렇게 되어졌다고 했을 적에 limit t가 제로로 갈 때 rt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T분의 sin t는 t가 제로로 갈 때 1, 고로 x캡만 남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t가 제로로 가면은 1 플러스 1은 2니까 2y cap 그것만 남고, 이것은 t가 제로로 가면은 ln 1은 제로이기 때문에 z성분은 없어지죠. 그래서 만약에 if limit t가 a로 접근할 적에 rt 벡터하고 ra 벡터하고 같다. 이럴 적에는 RT가 A에서 continuous 하다, 즉 연속이다, 그렇게 표현을 해줘요. 이번에는 space curve, 즉 공간 곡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공간 곡선, 무엇을 공간 곡선이라고 하느냐? 모든 x, y, z 점들의 집합 C를 공간 곡선이라고 해요. 실례로 만약에 x가 ft라는 함수로 되어져 있고 Z가 HT라는 함수로 되어져 있다라고 했을 적에 이것은 C의 매개변수 방정식이거든요. 즉 말해서 공간 곡선 C의 매개변수 방정식을 이러한 형태로 적어놨단 말이에요. 이럴 적에 x, y, z라는 이 세 개의 좌표가 하나의 점을 결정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겨진 것을 공간곡선 C의 매개변수 방정식 그렇게 얘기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이때 t라는 것은 파라미터라고 해서 매개변수가 되어지죠. 이제 실례로 x, y, z가 ft, gt, ht로부터 결정이 되어졌다. 결정이 되어진 x, y, z 각 좌표점들을 다 찍어놨어요. 이렇게. 이 빨간 것이 그 좌표점들의 집합이에요. 즉 좌표점들의 집합을 C로 나타냈죠. 여기서 C로. 이럴 적에 이것은 말 그대로 벡터는 전혀 없이 x, y, z를 매개변수 t에 의해서 결부시켜 가지고 각각의 점들을 이 공간상에다가 표시를 해 놓았지요. 이때 ft, gt, ht 이것을 공간곡선 형태로 나타낸 것이 아니라 벡터 함수 형태로 나타내 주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자, rt 이것은 ft의 x캡 플러스 gt의 y캡 플러스 ht의 z캡 그렇게 되어지죠. 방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했다시피 ft 이것이 결국은 뭘 나타냅니까? x를 나타냈잖아요. gt는 y를 나타냈죠. ht는 z를 나타냈죠. 그렇기 때문에 이 rt 이게 위치 벡터라고 해요. 이러한 rt 위치 벡터 관점에서 공간 곡선을 보면은 어떻게 되어지느냐? 만약에 이 점 있죠. 이 점 자체가 x, y, z가 되어지겠죠. 그러면 x, y, z는 매개변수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ft, gt, zt 그렇게 되어지잖아요. 이런 때 이 포인트 x, y, z를 벡터 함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이렇게 되어지죠. 이렇게 되어진다. 이때 이 t 값이 t였다. 그러면 이렇게 나타내주죠. rt 이렇게. 만약에 t 값이 r 플러스 델타 t였다. 그러면은 이제 점이 한 요쯤 되어지겠죠. 그러면 이 점은 어떻게 되어지겠어요? X 플러스 델타 x 또 y 플러스 델타 y 또 z 플러스 델타 z 그렇게 되어지겠죠. 이 포인트가. 그래가지고 이것을 벡터 함수로 나타내면은 어떻게 되어지느냐? 바로 이렇게 그려져 가지고 이거 표시가 어떻게 되어진다고? R에 t 플러스 델타 t 그렇게 되어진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임의의 곡선 있죠.
즉 이 곡선은 x는 ft, y는 gt, z는 ht로 결정이 되어지는 그 곡선들인데, 이 곡선들을 벡터 함수로 나타내면은 그 형태가 이렇게 나타내진다 그 말이에요. 고로 이렇게 나타내진 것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 나타내진 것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야 되고, 이제 y는 equal x의 제곱을 벡터 함수로 한번 표시해 보라. 여기서 벡터 함수로 표시해 보라 이 말은 매개 변수 t를 써서 나타내라 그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봐보십시오. Y는 x의 제곱, 이것을 매개 변수 t로 나타낼 적에는 x는 ft, y는 gt 그런 형태로 나타내줘야 되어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딱 볼 적에 x를 t로 나타낸다면은 y는 t제곱이 되어진다 그 말이에요. 고로 x는 t, y는 t제곱 이런 형태의 매개방정식 형태로 y는 x의 제곱을 나타내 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다면은 벡터 함수 rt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ft, 즉 t의 x캡 플러스 yt, t제곱의 y캡 그렇게 되어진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요 앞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어떠한 함수 y는 fx가 있다. 그것을 매개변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무한가지수라겠어요. 왜 무한가지수요? 여기서 보십시오. 만약에 x를 exponential t로 놨다면은 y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exponential 2t 그렇게 되어지잖아요. 즉 x를 얼마든지 다른 t의 함수로 나타내 줄 수 있다 그 말이야. 다만 이런 때는 x가 0보다 작은 것을 나타낼 수 있어 없어? 없지요. 그러면 x가 0보다 작은 것을 나타내려면 어떻게 나타내면 될까? 이렇게 하면 되어지지. X가 0보다 클 때는 이렇게 나타낼 것이다. 그런데 x가 0보다 만약에 작게 된다면은 x는 마이너스 exponential t이다. 이렇게 놔주면은 x값이 t에 따라서 음수로 되어지잖아요. 즉 말해서 어떤 함수 y는 fx 또는 z는 f의 xy 이런 것들을 매개 변수 형태로 바꿔줄 수 있는 가지수는 무한대이다. 그러나 매개 변수에서 y는 fx로 바꿔주는 그러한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그 말이야. 그 최종 결과는. 여기서 최종 결과라는 것은 우리는 이공계통 학생이기 때문에 자연현상에 걸맞는 최종 결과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 확실한 얘기가 되어지겠죠. 수학적으로 어떤 트집을 잡으려고 보면 한정 없어요. 우리는 이공계통이 좋다는 점은 뭐예요? 엄밀한 수학을 추구하면서도 지나치게 엄밀한 수학을 지향하는 어떤 자유가 있지요. 이번에는 RT는 t의 x캡 플러스 t의 y캡 플러스 t의 z캡, 이것을 3차원 곡선상에 한번 나타내어 보아라. 달리 말하면은 rt라는 벡터 함수가 이렇게 나타내졌을 때 이 벡터 함수를 3차원 공간상에서 plot 해봐라, 그 말이죠. 그러면 이 벡터 함수를 component function 형태로 바꿨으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X캡 앞에 붙어 있는 것을 x로 놓고 y캡 앞에 붙어져 있는 것을 y로 놓고 z캡 앞에 붙어 있는 것을 z로 놓고 그렇게 하죠. 이것을 component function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다. 고로 x, y, z를 여기다 놔두고 맨 위에다가 무엇을 적어줘야 됩니까? T를 적어줘야죠. 그런데 지금은 t하고 x하고 같기 때문에 제가 t를 안 적어주는데 원래는 여기 맨 위에다가 t를 적어줘야 돼. 그러고 t가 마이너스 2일 때, t가 마이너스 1일 때, t가 0일 때, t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그때의 x, y, z 값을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 거죠. 원래는 맨 위에다가 t를 해주고 그 다음에 x, y, z 이렇게 해줘야 된다 그 말이야. 그러면은 이것은 전부 다 t 값하고 같기 때문에 x도 t 값하고 같고 y도 t 값하고 같고 z도 t 값하고 같지요. 이 표에 따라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x, y, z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x가 0일 때 y도 0이고 z도 0이죠. 고로 원점이 되어지겠죠. 이 원점은 t가 0일 때 값이야. 그 다음에 t가 1일 때 값으로 한번 볼까? T가 1일 적에는 x는 1, y도 1, z도 1 그렇게 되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t가 1일 적에는 바로 안에 있는 검정색 작은 정육면체 있죠. 이것의 이쪽 끄트리가 바로 t가 1일 때의 x, y, z 값들이죠. 이때 여러분들 여기 좌표는 1, 여기도 1, 여기도 1 그렇게 되어지겠죠. 그 다음에 t가 2일 적에는 x도 2, y도 2, z도 2 그렇게 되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좌표로 표현을 하면은 이쪽이 x가 2, 이쪽이 y가 2, 이쪽이 z가 2이기 때문에 2, 2, 2 그 점을 찍으면 이 점이 되어지겠죠. 고로 이 세 점만 이어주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이렇게 되어지죠. 자, 이렇게, 즉 이 직선이 되어지죠. 무엇이? 이 벡터 함수 그래프가. 이것을 일일이 이렇게 해서 쓰면은 너무 또 복잡하죠. 그래서 another method, AM, another method, 다른 방법을 한번 써보자.
이 식에서 보면은 x는 t, y는 t, z는 t이기 때문에 결국은 x는 equal y는 equal z 그렇게 되어지죠. 즉 x는 equal y는 equal z 그렇게 되어진다. 그러면은 이것들 각자 분모에다가 1 이렇게 해줘도 상관없죠. 그러면 이것은 무슨 방정식입니까? 직선의 방정식이죠. 즉 0, 0, 0을 지나고 1의 x캡 플러스 1의 y캡 플러스 1의 z캡에 평행한 직선이 바로 이 수식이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벡터 함수를 그래프로 그리면 여기서 이렇게 되어진다 그 말이야. 그 다음에 또 다른 예를 한번 봅시다. 이번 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helix라고 해서 좀 중요해요. Helix가 무엇이냐면은 나선이야. 나선이 뭐예요? 여러분들 그 스프링 있죠? 스프링을 쭉 늘려 놓았을 때 그 스프링이 위로 올라가면서 점점 이렇게 회전하면서 올라가잖아요. 그것을 helix 또는 나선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자, RT는 코사인 t의 x캡 플러스 사인 t의 y캡 플러스 그냥 t의 z캡, 이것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라 그 말이에요. 무엇에 따라서, 매개변수 t에 따라서 이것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아라. 이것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곧바로 벡터 함수로 나타내졌잖아요. 이것을 component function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x는 코사인 t, y는 사인 t, z는 t 그렇게 되어지죠. Component function 형식으로는, 즉 말해서 x는 코사인 t, y는 사인 t, z는 그냥 t 이렇게 되어지죠. 고로 t 값이 0일 때, 2일 때, 2일 때 그 경우에 대하여 x, y, z 값을 찾아가지고 이 3차원 좌표상에서 점을 찍어주면 되죠. 그렇게 하면은 정확하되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좀 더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자, x는 코사인 t, y는 사인 t, 이 매개변수 방정식을 일반 방정식 형태로 써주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 그렇게 되어지죠. 즉 말해서 이 두 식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 그렇게 되어진다 그 말이야. 이것을 그림으로 그리면은 xy 평면상에서 반지름이 1인 원이 되어지죠. 반지름이 1인 원이야. 이때 시간 t가 증가함에 따라서 그 좌표 값들이 반시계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찍어지게 되어지죠.
그러면은 시간 t가 증가함에 따라서 얘가 점점 반시계 방향으로 돈다. 그거 하나하고 또 Z좌표는 시간 t가 증가할수록 점점 점점 커진다. 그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되어질까? 즉 얘가 이렇게 반시계로 돌면서 X축, Y축이니까 Z축은 바로 칠판에서 나온 이것이 Z축 방향이 되어지죠. 고로 얘가 이렇게 돌면서 시간 t가 커짐에 따라서 Z좌표가 점점 커져야 되기 때문에 얘가 이런 식으로 오면서 칠판 앞으로 점점 나와야 되겠지요. 그것을 이 좌표상에서 다시 그리면은 X축, Y축, Z축이야. 이럴 적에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점점 Z축으로는 높아지는 그러한 형태의 선이 되어지죠. 이러한 선을 나선이라고 하고, 이것은 어떤 경우에 나오냐면은 자기장이 있는 그곳에다가 전하 Q의 물체를 자기장에서 특정 각도로 향하게끔 던져 넣으면은 그것이 자기장 속에서 이러한 헬릭스 운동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것들은 나중에 로렌츠 포스를 배울 적에 잘 배울 거예요. 그 다음 이번에는 무엇을 또 벡터 함수 또는 벡터 방정식으로 표현해 보려고 하냐면은 조금 어렵거든요. 보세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1과 또 평면 y 플러스 z는 이퀄 1의 공통 곡선을 벡터 방정식으로 표현을 하라. 여러분들 벡터 방정식으로 표현하라, 벡터 함수로 표현하라 거의 같은 말이에요. 우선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 이것이 2차원 평면상에서는 원으로 나타나잖아요. 그런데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이퀄 1, 이것을 3차원에서 그려라. 그러면은 실린더 되어지죠. 왜 실린더 되어지는가? 그것에 대해서는 편미분 2단계 여기를 클릭하셔서 보세요. 그러면은 그래프 그리는 법이 잘 설명이 되어져 있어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 이러한 실린더형, 즉 가운데는 텅 비어져 있고 바깥만 있는 위아래가 뚫린 깡통이다 그 말이에요. 위아래가 뚫린 깡통을 뭐이라 그래? 실린더라 그러잖아요. 고로 이것은 실린더 형태가 되어진다. 이 실린더 형태에 y 플러스 z는 1, 이러한 평면이 교차하고 있어. 그래서 그 두 개를 그리고 나니까 바로 이런 형태가 되어지죠. 이 빨간 것이 y 플러스 z는 1 이라는 평면이고, 이 실린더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 그러한 것이죠. 그럴 적에 이 두 함수를 한꺼번에 그려 놓으면은 여기서 공통으로 생긴 커브 있죠.
이것이 바로 이 실린더와 이 평면이 공통으로 만족하는 점이 되어지죠. 그런데 그림 쫙 이렇게 봤을 적에 공통으로 만난 이 커브는 무엇이 될 것 같습니까? 아마 딱 잘라보면 이런 형태가 되어집니다. 여기서도 지금 이런 형태로 잘라지잖아요. 바로 이것이 약간 기울어진 타원이요. 그러면은 우리가 직선을 표현하는 방법도 알았고 평면을 표현하는 방법도 알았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타원은 어떻게 표현을 할까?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우선은 이 실린더와 평면이 만나는 공통 곡선을 구하기 위해서 서로 연립해서 풀어야 되죠. 왜 서로 연립을 해야 돼? 그거야 공통으로 만난 그 커브는 두 곡선의 공통해이기 때문에 서로 연립해서 풀 수가 있잖아요. 먼저는 이 실린더를 매개 변수 형태로 나타내면은 이렇게 되어지죠. X는 코사인 t, y는 sin t로 두 개 되어지면은 이 수식은 만족을 한다. 그런데 z는 1-y잖아요. 고로 z는 1-y인데 y를 sin t로 뒀기 때문에 z는 1-sin t 그렇게 되어지죠. 단 이때 t라는 것은 0부터서 2파이 사이이다. 이러한 성분 함수들을 벡터방정식 형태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X는 ft 해놓고 x캡 적어주고 플러스 y는 gt 즉 sin t 적어주고 y캡 해주고 또 플러스 z는 1-sin t 적어두고 z캡 그래놓고 이것은 rt 벡터이다. 그렇게 해준 것이 벡터함수 또는 벡터방정식이 되어지죠. 이걸로써 이 타원 형태를 벡터 함수로 나타내는 것에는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벡터 함수로 나타내지 않고 우리가 앞 시간들에서 배운 직선의 방정식하고 평면의 방정식처럼 그 곡선식을 나타내면 어떻게 되어질까? 즉 이렇게 짜울땅이 끼울어진 타원을 직선 방정식 형태나 곡선 방정식 형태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어질까? 그거 간단해요. 매개 변수를 사용을 하면은 서로 간에 관련을 쉽게 맺어줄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세요. X는 코사인 t, y는 sin t, z는 1-sin t이기 때문에 이식, 이식, 이식을 전부 다 t로 정리해 가지고 equal을 시켜주면 되죠. 그러면 보세요. 이 식에서 t는 아크 코사인 x가 되어지고 이 식에서 t는 아크 사인 y가 되어지고 이 식에서 t는 아크 사인 1-z가 되어지잖아요. 고로 바로 여기에서부터 이 수식 이 수식이 바로 이 기울어진 타원을 나타내고 있다 그 말이에요. 이런 형태가 우리가 직선방정식 배울 적에 직선방정식이 이렇게 되어졌잖아요. 상호 비교를 해 보면은 전부 다 X, Y, Z가 각자가 독립적이 아니고 하나가 정해지면은 나머지 두 개는 종속변수가 되어지죠. 여기서 참 중요해. 우리는 독립변수가 여러 개이고 종속변수가 하나인 것을 많이 배웠잖아요. 그런데 이 수식을 보면은 독립변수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나머지 두 개는 어때? 하나의 독립변수가 결정이 되어지면은 그 독립변수에 의하여 정해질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났잖아요. 그것이 바로 이 선을 나타내고 있어요. 직선의 방정식에서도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하나의 좌표가 결정이 되어지만 나머지 두 좌표는 자동적으로 결정이 되어져야 되는 종속변수였죠. 그런데 평면의 방정식은 어떻습니까? 독립변수가 두 개, 종속변수가 하나, 그렇게 되어진 것이 평면의 방정식이었죠. 여기에서 이러한 타원 같은 경우도 독립변수는 하나, 종속변수가 두 개인 그러한 것이 되어지죠. 그래요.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고 감상해 볼 내용이고, 강의를 잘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해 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겠지요. 이상입니다.